어, 지금 보고 있는 곳은 장흥의 보림사입니다. 예전 모습과 비교해 보면 지금은 아주 잘 정비된 그런 모습이죠. 이 장흥 보림사는 백제시대 때 창건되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현재 보림사에서 백제시대 관련된 유적이나 유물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통일신라시대 들어와서 원표가 창건을 했다고 하지만 어, 구체적이고 명확한 기록이나 또는 관련 유적 유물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라 말기에 보조선사 채징이 주석을 하면서 당시 구산 선문의 하나였던 가지산문이 개창되었고, 또 이 지역의 호족들과 연계되면서 중심 사찰이 되었던 걸로 이렇게 추정되고 있습니다. 어, 당시 여러 불사가 이루어졌는데 현재까지 남아있는 대표적인 유물로 지금 보시는 삼 층 석탑과 대적광전 안에 봉안된 철불이 있습니다. 이 중에 대적광전에 봉안된 철불은 관련 기록에 의하면 팔백육십 년에 철 이천오백 근으로 조성을 했다는 명문이 남아있고요. 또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신라 말기 철불 중에서 규모가 상당히 커서 중요한 그런 문화재로 현재 평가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보시는 장면은, 어, 천구백구십오 년 육 년도에 보림사에 대한, 어, 종합적인 조사가 이루어질 때 저도 참여를 했었는데, 에, 그때 당시 조사 장면들입니다. 에, 지금 기억해보면 사천왕상 복장물을 조사하면서 많은 고서들이 출토되어서 감탄을 했던 기억이 있고요. 그리고 철불의 몸체 안쪽 면을, 어, 당시 샅샅이 이렇게 살펴보면서 신라 장인들의 기술이 아주 대단했구나 하는 것을 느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철불의 왼쪽 팔 뒷면에 새겨진 명문을 탁본을 하면서 글자를 어떻게 새겼을까 상상해 보기도 했었는데요. 어, 그리고 보림사 발굴 시에는 도면을 그린 기억도 있고요. 또 여러 석조 유물을 탁본했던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어, 벌써 수십 년이 지나버렸네요. 참 세월이 빠르게 느껴집니다. 어, 당시 철불 명문을 탁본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예, 어쨌든 지금은 보림사가 아주 잘 정비되어 있고 여러 유물들에 대한 보존과 관리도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에, 현재 보림사 대적광전 앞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기의 석탑이 남북으로 건립되어 있고 한 가운데 일 기의 석등이 세워져 있습니다. 에, 그런데 자세히 보면 대적광전은 발굴해서 원래의 위치에 원래의 규모대로 다시 중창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에, 그런데 석탑은 중심축에서 약간 틀어져 있습니다. 어, 이것은 석탑 하부를 발굴을 해보면 명확하게 알 수 있겠지만, 에, 석탑이 언젠가 어, 중수되는 과정에서 이동되었을 가능성을 간접적으로 증명을 해줍니다. 어, 이와 관련해서, 어, 추정해 볼 만한 그런 내용이 있는데요. 어, 일제강점기 기록에 의하면 천구백삼십일 년 십이월에 에, 도굴범들이 이 보림사에 있는 많은 석조물들을 도굴을 합니다. 예, 그 과정에서 이제, 에, 도괴도 되고 붕괴도 되고 훼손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데요. 예, 다행히 상층 석탑은 미수에 그치게 되었다고 합니다. 예, 그렇지만, 어, 당시 오랜 세월로 인해서 어, 붕괴 직전이었다고 하죠. 예, 그래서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삼십사 년 시월 달에 해체 보수 작업이 진행이 되는데, 보수 작업 중에 바로 석탑에서 사리고와 탑지가 발견이 됩니다. 지금 별도의 동영상이 제시되고 있는데, 바로 현재 국립광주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탑지를 조사했을 때 촬영한 그런 영상입니다. 어, 남탑과 북탑에서 각각 발견이 됐는데요. 이 탑지의 발견으로 이 석탑이 언제 왜 건립됐는지 명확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어, 탑지는, 어, 일 층 탑신에 있는 사리공에서 확인이 되었는데요. 어, 당시, 에, 탑지의 기록에 의하면, 어, 경문왕이, 에, 장인이었던 헌안왕의 명복을 빌고 극락왕생을 기원하고자 석탑을 건립한 걸로 이렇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어, 신라시대에는 왕실이나 또는, 어, 귀족층들이, 에, 자기 조상이나 본인의 어떤, 어, 극락왕생을 기원하기 위해서, 어, 사찰을 창건하거나 이런 탑을 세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에, 그런 사찰을 원찰이라고 하고 그런 탑을 원탑이라고 하는데, 바로 이 장흥 보림사 삼 층 석탑도 경문왕의 원탑임을 알 수 있는 거죠. 어, 또한, 어, 팔백구십일 년에는, 어, 사리 칠매가, 어, 봉안되기도 했습니다. 어, 그런데 그 탑지에 아주 재미난 기록들이 추가적으로 발견이 되어 있는데요. 어, 탑지의 빈 공간에 이 석탑을 중수하면서, 어, 특별한 내용들을 또다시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어, 그런 기록들에 의하면 조선시대인, 어, 천오백칠십팔 년에도 석탑이 기우니까 중창을 했다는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다시, 어, 천오백삼십오 년에 에, 석탑을 중수하면서 다시 청동합을 넣어서 사리구를 봉안했다는, 어, 그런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또 임진왜란이 끝난 천육백팔십사 년에 에, 석탑을 중수했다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 번에 걸쳐서 이 석탑이 중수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어쨌든, 어, 이 탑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현존하는 이 보림사 삼 층 석탑과 석등이 바로 팔백칠십 년 오월에 에, 건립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래서 신라시대의 많은 석탑들 중에 명확한 건립 시기를 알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석탑이고, 또 이 석탑의 조형 기법과 양식이 신라시대에 건립된 석탑의 어떤 편년을 추정하는 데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고 있다는 점에서 중요한 석탑이라고 할 수가 있죠. 지금 우리가 석탑의 기단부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어, 보림사 남북 삼 층 석탑은, 어, 전체적으로, 어, 안정된 비율과 정연한 그런 결구수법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각층 옥개석 합각구의 에, 반전 기법도 아주 부드럽고 경쾌해서, 어, 석탑의 어떤, 어, 전체적인, 어, 외관을 돋보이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옥개석의 반전 기법이 아주 경쾌하죠. 이 옥개석의, 에, 처마부의 반전 기법이 석탑의 어떤 전체적인 외관을 결정짓는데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어, 그런데 사실 이 석탑을 세부적으로 보면, 어, 기단부의, 에, 우주와, 어, 탱주의 어떤 표현 기법에서 모각 정도가 아주 낮고 갑석의 어떤 돌출도, 어, 그리 크지 않습니다. 어, 이러한 것은 이 석탑이 형식화의 경향이 부분적으로 이렇게 반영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지금 한가운데 이제 석등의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어, 아주 짜임새 있고 비율도 아주 잘 맞고 정연한 그런 치석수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대석 모습인데요. 어, 예전에 조사했을 때 세부 문양들을 탁본을 했었는데 그때 탁본한 그런, 어, 사진입니다. 어, 옥개석 위에 상륜부의 모습인데 별도의 작은 옥개석, 보개석이라고 하는데 그 보개석을 올리고 그 위에 에, 연화문이 새겨진 보주를 올렸고 보개석 하부에도 연화문을 새겼죠. 지금 보시면 이처럼 상대석의 연화문 안에도 별도의, 에, 화려한 보성화문을 새겨서 아주 장엄적으로 이렇게 제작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기단부의 하대석의 연화문과 그 아래에 다시 안상에 새겨진 별도의 하대석을 마련했는데요. 어, 아주 날렵하면서도 세련된, 그러면서도 전체적으로 안정된 그런 비율을 보이고 있죠. 그렇지만, 어, 전체 높이에 비해서 좌우 너비가 약간 좁아서 세장한 인상을 주고는 있습니다. 예, 어쨌든 이와 같이 석등도 팔백칠십 년대의 어떤 특징들을 그대로 반영을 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북탑인데요. 에, 북탑을 기단부를 보시면, 에, 상층 기단 면석부에 우주하고 탱주들이 새겨져 있는데 모각의 높이가 낮은 편이죠. 어, 지금 하층 기단인데 하층 기단의 우주와 탱주도 모각의 높이가 어, 낮은 편이고 갑석의 어떤 돌출된 정도도 크지 않은 편입니다. 지금 삼 대 갑석인데요. 하부에 보시면 부연이 표현됐는데 부연이 예, 원래 갑석의 높이와 거의 동일하게 표현되는데 상당히 낮고 안쪽으로 표현됐죠. 이러한 것을 이제 형식화 내지 간략화되었다고 이렇게 통상 표현을 합니다. 이처럼, 어, 취석수법에 그리고, 어, 양식에 예, 변화가 있었음을 우리가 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림사 삼 층 석탑은, 어, 전체적으로 보면 크게 안정된 구조와 양식을 보이고 있지만 세부적으로 보면, 어, 기단부의 우주와 탱주, 그 다음에 뭐 부연의 표현기법, 그리고 일 층 탑신 괴임 표현기법, 또, 어, 탑신석이 표현된, 에, 낮은, 어, 모각 정도가 낮은 우주의 표현기법, 그리고 옥개석 하부에 표현된, 에, 옥개 받침, 이러한 것들을 봤을 때 전반적으로, 어, 형식화 내지 간략화되어가는 경향을, 예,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러한 것은, 어, 신라 석탑의 최전성기라고 할 수 있는, 에, 팔 세기 대의 석탑과 구 세기 때의 석탑 조형기법의 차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에, 이처럼 석탑의 양식과 취석수법이, 에, 신라의 구 세기 때에 들어오면, 어, 세부적으로, 어, 변화가 일어나는데, 바로 이 장흥 보림사 남북 삼 층 석탑이 예, 그러한 어떤 변화가 반영된, 예, 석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보림사 남북 삼 층 석탑도, 어, 당시 상당히 우수한 장인에 의해서 설계 시공된 것은 뭐 분명합니다. 에, 그렇지만 이처럼, 어, 당대의 어떤 시대적 환경과, 어, 변화의 양상이 이 반영된 석탑이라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문화라는 것은 그 시대의 어떤 반영이라고, 어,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장흥 보림사 남북 삼 층 석탑은 어, 전형적인 쌍탑 가람 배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 신라시대는 목탑을 비롯해서 석탑을 쌍탑으로 배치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목탑을 쌍탑으로 배치한 대표적인 경우가 뭐 사천왕사지가 있고요. 또 망덕사지도 있습니다. 어, 석탑을 쌍탑으로 배치한 경우는 상당히 많은데요. 어, 감은사지를 비롯해서 뭐 실상사, 아주 신라 말기부터 고려시대까지 아주 많습니다. 에, 그런데 에, 쌍탑이라 하더라도 두 개의 석탑을 자세하게 보면 완벽하게 같은 경우는 사실은 없습니다. 에, 전체적인 외관이나 이미지는 큰 차이가 없지만 어, 세부적인 결구수법이나 치석수법 등에서 차이를 보이는 것이 이제 일반적입니다. 에, 그런데 이 보림사 남북 삼 층 석탑은 거의 차이점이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에, 보림사 남북 삼 층 석탑은 어, 팔백칠십 년 오월에 초건된 이후에 여러 번 중수된 기록이 전하고 있지만 어, 현재 어, 기단부와 탑신부의 어떤 조형 기법, 또 전체적인 양식, 그리고 어, 세부적인 어떤 부재의 어, 결구수법, 그리고 어, 취석수법 등이 이 전체적으로 동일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 그래서 어, 한 명의 석공이 하나의 설계 도면을 가지고 제작한 어, 두 기의 석탑을 남북으로 세워놓은 듯한 그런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에, 물론 어, 원래는 동일한 석탑이었는데 에, 후대에 중수되는 과정에서 어, 차이점이 발생할 수도 있지만 어, 그러한 차이점은 어, 비교해보면 쉽게 확인이 됩니다. 그런데 이 보림사 삼 층 석탑은 거의 동일하다는 거죠. 어, 다만 보림사 삼 층 석탑도 자세하게 관찰을 해보면 어, 현재 상륜부의 노반과 보륜 등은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판단하기에 이것은 후대에 이 석탑을 중수하는 과정에서 미묘한 차이를 보이게 된 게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어, 이처럼 어, 장흥 보림사 쌍탑은 에, 다른 사찰에 있는 많은 쌍탑, 쌍탑들에 비해서 어, 전체적인 구조와 기법, 세부적인 양식 등에서 아주 친연성이 높습니다. 에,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오늘날 쓰리디 스캐너가 있는데 이 쓰리디, 쓰리디 스캐너로 복사한 동일한 이기의 탑을 좌우에 배치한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쌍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어쨌든 이 보림사 남북 삼 층 석탑은 예, 탑지에 의해서 구체적인 건립 시기와 조성 배경, 그리고 그 이후의 내력을 알 수 있는 석탑이라는 점에서 예, 역사적, 학술적으로 아주 중요한 석탑인 것은 분명합니다.